자, fx가 다음 그래프와 같을 때 옳은 것만을 골라라. 기역. 얘 뭐부터? 이 값부터 먼저 계산을 해야 되겠지. 그죠? F의 2는 얼마야? 이건 함수값이야. 3이죠. y값이니까 3이라고. 따라서 f의 f의 2라는 값은 f의 3과 같죠. F의 3은 x가 3이 여기 있다면 이 값이 몇인지는 모르겠어. 얘를 알파라고 한다면 얘를 알파라 말할 수 있겠지. 그럼 존재해야 하네. 존재하는 건 맞죠? 따라서 기역은 맞다. 이해됐죠? 자, 니은을 볼 거야. 극한값이 존재한다 그랬어. 얘 치환해야 돼. 자, 니은은 이렇게 풀어야 되죠. limit x가 2로 갈 때 얘가 얼마인지를 먼저 볼 거야. 이해됐죠? 그러면 fx를 일단은 얘는 t로 치환해야 돼. 그러면 x가 2로 갈 때, 그럼 잘 봐. 2로 갈 때 분명히 우극한, 좌극한이 존재한다고. 그렇지? 그러니까 얘는 반드시 두 가지로 나눠서 풀어야 돼. 뭔 말 이해됐지? 얘는 두 가지로 나눠서 풀어야 된다고. limit x가 2 플러스로 갈 때 이 값, limit x가 2로 갈 때 마이너스일 때 이 값. 이 값이 계산해서 실제로 똑같다면 얘는 존재하는 거지. 근데 이 값이 만약에 3이고 얘가 만약에 뭐 1이야. 그럼 같지 않지. 그럼 얘는 존재하지 않는 거지. 뭔 말 이해됐지? 자, 계산을 해봐야 돼, 그러면. 그러면 x가 2로 갈 때 지금 얘를 봐야 되니까 일단 x가 2 플러스로 갈 때하고 이 경우 2 마이너스 갈 때를 따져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t는 어디로 가겠어요? Fx는 이 그래프의 y값을 말하지. 그렇죠? Y값. 니네 2 플러스라는 것은 x가 2보다 큰 거에서 2로 다가오고 있는 거야. 맞아? 그럼 y값은 어떻게 오니? 2보다 큰 값에서 이쪽으로 다가오면 y값이 이렇게 점점 와서 여기로 왔겠지. 결국에는 3이 됐을 거란 말이야. 근데 3보다 큰 y값에서 3이 됐단 말이지. 그렇죠? 그럼 얘는 뭐가 돼? 3 플러스가 돼. 얘 따질게. 2 마이너스면 x가 2보다 작은 거에서 이 점에서 점점점 여기까지 왔겠지. 그 y값이 1이 되긴 할 거야. 1쪽으로 다가오긴 할 거 아니야. 근데 1보다 작은 거에서 1쪽으로 오고 있단 말이야. 1 마이너스가 되겠지. 맞아요? 따라서 얘는 limit t로 바꿨을 때는 3 플러스 얘가 t라고 했기 때문에 ft가 됐겠지만, 맞아? 얘는 t가 1 마이너스로 가기 때문에 F의 t가 됐겠죠. 자, 무슨 차이인지 이해됐죠? 그러면 얘를 x축이 아니고 그냥 t축이라고 보면 돼. 그냥 t축이라고. 풀면 되겠지. 3 플러스면은 3일 때 우극한. 3이 여기라고 했어. 우극한이면 여기에서 다가와. 그럼 얘의 y값이 몇인지는 모르겠어. 알파라고 할게. 얘 극한값은 알파가 됐겠지. 1 마이너스면 1보다 왼쪽 쭉 다가와서 여기서 멈추겠지. 아, 미안. 1은 여기 아니지. 1은 여기 있겠지. 그죠? 이 값이 몇인지는 모르겠어. 알파는 아니잖아, 이거. 뭐라고? 베타라고 부를게. 그럼 얘 뭐야? 1 마이너스면 여기서 멈추겠지. 베타가 되겠지. 같아, 안 같아? 같지가 않죠? 그러면 얘는 존재한다가 아니고 존재하지 않는다야. 뭔 말 이해됐죠? 니은은 틀렸다는 얘기죠. 이해됐죠, 지금? 자, 디귿을 볼 거야, 이제. 지우세지? 우리가 x는 2에서 연속이라고 했어. 어? 그럼 우리가 좌극한, 우극한, 함수값이 다 같아야 돼. 근데 이 식이 아까 똑같지 않냐, 이거? 아까 좌극한이 뭐였어? 알파였지, 이거. 알파, 우극한 베타였다고. 그죠? 함수값은, x가 2에서 함수값은 3이란 말이야. 이게 다 틀려, 전부 다. 같지가 않다라고. 얘 하나만 같지 않아도 틀린 거였지. 그죠? 얘도 연속이다, 아니다? 아니다. 불연속이더라. 답은 기역만 맞더라라는 거지. 이해됐죠? 다음 페이지.